사무엘상 십팔 장 십칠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하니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함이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내 친속이나 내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내가 왕의 사위가 되리이까 하였더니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므홀랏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하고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다시 네 사위가 되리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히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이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신하들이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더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백 개를 원하신다 하라 하였으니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아뢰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할 날이 차기 전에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이백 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아침을 깨우시고 우리의 영혼을 깨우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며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을 더하셔서 오늘 우리가 무엇과 싸움을 싸워야 하고 어, 무엇, 무엇과 영적 싸움을 벌이며 어떻게 이 싸움에서 승리할지를 깨달아 알 수 있는 귀한 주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사울이 계속 다윗을 죽이기 위해 안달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어제 말씀에서부터 이제 사울에게는 악한 영이 내리게 됩니다. 이렇게 악한 영이 씌어지는 것에 대해 어떤 사람들은 왜 악한 영이 씌어지도록 그 좋으시다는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냐, 특히 가롯 유다를 두고 사람들은 왜 그가 악한 일을 하도록 내버려 두시는가, 두시는가 예수님의 구원을 위해 희생당한 장기 말이냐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은 악한 영이 내려져서 사람이 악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악한 마음을 품게 되면 악한 영이 그 마음에 갈라진 틈을 타서 비집고 들어와 악한 일을 하도록 되어지는, 마치 기생충이 들어와서 숙주를 움직이게 하는 것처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에게 악한 영이 내려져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기억하십니까? 사람들이 사울은 천이고 다윗은 만이다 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다윗을 자신보다 높게 우러러보기 시작하면서 사울이 다윗을 눈여겨보기 시작했다. 한마디로 사울의 눈에 다윗이 눈엣가시처럼 여겨졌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울의 갈라진 마음의 틈을 결국 악한 영에게 내어주고 이제 사울은 하나님이고 뭐고 완전히 자신의 마음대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다윗 때문에 내가 이런 취급을 받는다, 다윗만 없으면 아무도 나한테 뭐라고 못할 텐데라는 지극히 자기 중심적이고 인간적인 마음에 충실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런 인간적인 욕심과 마음들이 어떤 일들을 일으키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에 보니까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은 오직 다윗만 없으면 내 세상이라는 자신을 위한 마음으로 자신의 딸을 미끼로 다윗을 꼬셔서 그에게 훌륭한 사윗감의 증표로 블레셋과 싸우게 만들어서 블레셋과 싸우다가 다윗을 죽일 생각을 하는, 한마디로 자신의 딸이 다윗을 사랑하는 것마저 다윗을 죽일 찬스로 여기는 잔인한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마음에 사로잡히게 되면 모든 것들을 자신의 뜻을 위하여서 사용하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도 우리의 마음이 오직 나를 위한 마음으로 가득 차 있다면 나는 누구보다 성공해야 해, 누구든지 나를 보면 부러워해야 해, 나는 높아져야 해, 내 앞에 걸리적거리는 것은 다 내 적이야 라는 마음의 틈이 벌어지면 그것이 벌어져서 나의 모든 상황과 환경과 지금 자신의 딸을 사랑, 자신의 딸의 사랑을 돕고 축복해 주어도 모자랄 일을 자신을 위해, 자신을 위한 계획으로 틀어놓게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분명 처음 사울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 백성을 블레셋으로부터 구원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육신의 마음에 사로잡히니 하나님의 뜻은 온데간데 없이 내 뜻을 위한 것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에 반해 다윗은 어떤가 하면 이십육 절에 다윗의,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할 날이 차기, 차기 전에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블레셋 사람 이백 명을 죽이고라고 합니다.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왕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왕이 되기 위해서 사무엘을 통하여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이것을 기억하고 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왕의 사위가 되어 왕과의 핏줄에 동참하게 되는 것을 좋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에 가까이 가는 것을 오직 바라보면서 여호와를 힘입어 나아갔더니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고 던진 시험은 두 배가 되는 넉넉함으로 승리하여 돌아오게 됩니다. 오늘 사울은 자신의 뜻을 이루는 것을 좋게 여기고 있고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좋게 여기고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 속에서 서로 다른 꿈을 꾸고 있는 동상이몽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을 쫓아가고 계십니까? 무슨 뜻을 품고 나아가고 계십니까? 만약 내가 육신의 마음을 따라가고 있다면, 나를 위한 것으로 채워져 있다면 그것은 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고, 내가 하나님의 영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영과 함께 하기를 갈구한다면 지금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고 저렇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지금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지의 문제입니다. 내 인간적인 감정과 마음이 아닌 하나님의 영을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인간의 이 사사로운 마음에 사로잡힌 사울에게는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지금 자신이 누구와 싸워야 하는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울의 입에서 계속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다윗을 죽게 하리라 라고 계속해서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죽이게 하리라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가장 큰 적은 블레셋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맡기신 이 사울의 역할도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직 사, 오늘 사울은 자신의 인생의 가장 큰 대적을 눈앞에 두고서도 자신의 사사로운 인간적인 욕심, 시기, 질투, 미움이라는 그 육신의 감정 때문에 정작 내가 함께 싸워야 할 다윗을 나의 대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 한국에 있는 저의 가까운 지인 중에 은행 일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을 하다가 보니 어느 한 동료 직원하고 자꾸 삐걱삐걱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분명 처음에는 나는 좋게 좋게 같이 어우러져서 일을 하고 싶었는데 자꾸 이 둘 사이가 삐걱거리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본인도 그 사람을 대하는 반응이 좋지가 않아졌나 봅니다. 당연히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니까 짜증이 날 수밖에 없었겠죠. 그리고 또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상대 동료는 기분이 나빠지고 그렇게 서로 쌓이다가 결국은 끝내 한 번은 서로 이 감정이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러고 나서야 다시 보였던 것은 지금같이 힘을 합쳐도, 힘을 합쳐도 해야 할 업무가 이렇게 많은 판국에 이 사람과 내가 감정 싸움을 하느라 엄한 데에 힘을 쓰고 신경 쓰느라 진짜 내가 해야 할 일은 방해받고 있었구나. 나도 모르게 어느새 내 감정과 내 마음을 따라 반응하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만약 제가 회사원이라면 제 역할은 회사의 목적과 뜻을 위해서 회사 업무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사의 목적은 회사의 이윤과 영업을 위해 바깥 고객을 대응하고 경쟁사와의 영업 경쟁에서 이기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뜻은 블레셋을 이기고 블레셋으로부터 구원되고 해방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의 역할은 그 하나님의 뜻을 왕으로서 백성을 이끌고 블레셋과 싸워야 하는데 지금 사울은 자신의 이 사사로운 감정의 마음과 뜻을 따라서 함께 힘써야 할 다윗을 지금 자신의 대적 삼고 정작 대적된 블레셋은 자신의 뜻에 쓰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끝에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이 다윗을 더욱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분명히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함으로 그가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내 사울은 그를 두려워하며 도리어 자신이 블레셋과 같은 다윗의 평생의 대적이 되었습니다. 이 여호와의 행하신 일을 보고 두려워한다라는 모습이 사울이 아닌 다른 곳에서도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십니까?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광야로 들어올 때에 가나안과 그 주변 족속들이 여호와의 행하신 일에 대한 것을 듣고 두려워하던 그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을 떠나 자기, 자신을 채우기 위해 이 빗나가기 시작했던 사울의 끝은 자신이 가나안 족속들과 같이 블레셋과 같이 여호와의 대적의 모습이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진짜로 맞서 싸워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세상 악한 세력의 대적들과 맞서 싸워 승리하여서 이 멜번 순복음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만약 내 마음이 내 감정을 따라서 누군가를 향한 미움으로 혹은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과 내 뜻으로 채워져 있다면 오늘 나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모습으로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오늘 다윗이 사울이 자신을 향하, 향하여서 어떤 마음을 품고 있는지 몰랐을까요? 어제 자신을 향해 창을 두 번이나 던지고도 씩씩대던 사울의 모습만 보아도 또 계속해서 신부를 얻을 대가로 자신을 전쟁터로 보내려는 그 모습에서 분명히 그 살기를 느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알고서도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움직였습니다. 그 결과는 다윗에게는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사울은 블레셋과 같은 대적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내 마음과 내 뜻을 따라가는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의 뜻을 따라서 세상의 악한 대적들로부터 이기고 당당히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울의 모습을 통하여서 혹시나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내 마음을 채우고 내 뜻을 세우는 데 힘쓰는 대적과도 같은 모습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내 사사로운 감정을 이루고 내 인간적인 마음과 뜻을 채우는 데에 있지 아니하고 진짜 우리가 싸워야 할 이 세상의 세력, 세력으로부터 이 교회를 지키고 이 교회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하시는 데에 있음을 다시 바라보며 세상을 두 배로 이겨 넘는 넉넉한 여호와의 능력을 경험하는 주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의 영으로 채워주시기를 간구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음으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